광고 잘 보셨죠? 자, 이 광고가 진행되는 동안 저희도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럼 첫 번째 스테이지 선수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테이지, 오늘 경연의 첫 무대를 꾸며줄 선수입니다. 연경제 소속의 임정환 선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임정환 선수 혹시 준비가 되셨을까요?
네, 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공정한 심사를 맡아주실 우리 심사위원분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아, 아, 아.
자, 우리 심사위원분들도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시고요. 우리 공정하고 공 멋진 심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심사위원 입장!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센서리 심사위원의 이연정, 윤세희, 김세희, 조준희, 테크니컬의 김정준, 박화경, 헤드 저지의 권수진 심사위원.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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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한 번만 주시면은 체크하고 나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어, <clears throat> 아. 오늘 그 마이크 볼륨만 조금만 키워주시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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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리시나요? 네. 그러면은 노래를 앞쪽으로 당겨주시면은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노래 먼저 주시면은 시작하겠습니다. 타임, 반갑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균형 잡힌 커피를 만들기에 굉장히 많은 시간 동안 다양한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특히 한 잔의 커피에 더 많은 단맛과 기분 좋은 신맛을 담아내려는 시도들은 우리들의 커피 경험을 보다 다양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저는 보다 균형 잡힌 커피를 만들기 위해서는 커피의 bitterness 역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우리는 bitterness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이것을 긍정적인 요소로 떠올리기 쉽지 않습니다. bitterness는 다른 맛들에 비해 예민하게 느껴질 뿐만 아니라 과하게 존재할 때는 부정적으로 느낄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들의 인식과는 다르게 bitterness는 한 잔의 음료 안에서 긍정적인 역할들을 수행하고 있기도 하는데요. 저는 커피의 맛을 구성하고 있는 bitterness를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우리들의 커피 경험이 지금보다 더 다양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오늘은 bitterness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저는 커피의 bitterness에 대해 소개해드리기 전에 창작 음료에 사용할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면서 제 커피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커피는 밸런스가 뛰어나면서도 복합성 있는 향미가 굉장히 매력적인 콜롬비아 게이샤입니다. 올해 제가 tasting한 모든 커피 중에 가장 선명한 향미를 가지고 있어 선택하게 되었죠.
콜롬비아는 서쪽의 태평양과 안데스 산맥이 만들어내는 독특한 미시기후 덕분에 커피를 수확하기에 굉장히 이상적인 환경입니다. 그중 제 커피는 콜롬비아 빌라델 카우카 지역 해발고도 천팔백오십 미터의 높은 고원에 위치한 라스 마가리타스 농장에서 수확되었죠. 높은 고도가 만들어내는 큰 일교차는 커피 체리를 천천히 성장시켜 과육에 보다 많은 당분과 유기산을 형성시키는데요. 덕분에 제 커피는 매우 뛰어난 단맛은 물론 밝은 산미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내추럴 프로세싱된 제 커피는 수확 직후 세 단계의 가공 과정을 거쳤습니다. 먼저 빨갛게 잘 익은 커피 체리만을 수확하여 밀폐된 탱크에서 구십육 시간 동안 무산소 발효를 진행하였고, 이어서 기계식 건조기로 삼십오 도의 온도에서 사십팔 시간 동안 일 차적으로 건조시켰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African bed로 옮겨져 십오 일간 아주 천천히 건조시켰죠. 이러한 과정은 제 커피가 가지고 있는 과일의 flavor들을 더욱 선명하게 표현하면서 보다 부드러운 질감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주었는데요. 저는 오늘 사용하는 모든 에스프레소는 가장 뛰어난 밸런스를 만들어냈던 구십이 도의 온도를 사용해 이십일 그램의 원두로 사십오 그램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커피에 대한 보다 자세한 정보는 그쪽 description에도 준비해 두었으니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필요하시면 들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이 bitterness와 조금은 천천히 친해질 수 있도록 상대적으로 낮은 bitterness를 가진 우유 음료를 시작으로 창작 음료와 에스프레소를 순서로 음료를 제공해 드릴 텐데, 지금부터는 우유 음료를 진행하겠습니다. 우유 음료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제 우유 음료의 향미들이 더욱 높은 퀄리티로 제공될 수 있도록 우유를 얼렸다 녹이면서 초반에 녹아져 나온 오십 퍼센트의 농축된 우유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동안 bitterness에 대한 우리들의 인식이 부정적이었었던 이유는 자극적이고 강한 쓴맛에 의해 밸런스가 무너지고 커피 고유의 향미들이 가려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는 페닐린단이라는 물질 때문인데요. 페닐린단은 로스팅이 강하게 진행될수록 클로로겐산 락톤이 다시 한번 분해되면서 생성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는 제 커피에 자극적인 쓴맛이 생기지 않도록 약 십팔 퍼센트의 디벨롭 타임으로 로스팅하여 제 커피가 가지고 있는 신맛과 단맛, 쓴맛이 보다 균형 잡힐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제공받으신 제 우유 음료에서는 크리미한 텍스처와 버터쿠키, 밀크 캐러멜, 그리고 건조된 크랜베리의 flavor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창작 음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우유 음료에서는 bitterness와 고소하고 달콤한 우유가 만들어내는 향미의 시너지를 경험하셨다면 창작 음료에서는 제 커피가 가지고 있는 잠재적인 향미들을 끌어올리면서 bitterness를 통해 음료 전체의 밸런스와 복합성이 더욱 상승된 경험을 전달해드리고자 합니다. 재료 준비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재료는 에콰도르산 카카오 nibs입니다. 에콰도르산 카카오 nibs는 제 커피가 가진 붉은 과일의 캐릭터를 가지고 있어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십 그램의 카카오 nibs를 시험 초반에 추출한 에스프레소에 침지시켜 음료의 농도를 낮추지 않으면서도 카카오 nibs가 가지고 있는 부드러운 신맛을 추출해내었습니다. 이 재료는 제 창작 음료의 초콜릿과 견과류의 향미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두 번째 재료는 제 커피의 깊은 단맛을 표현시켜줄 모스코바도 설탕 시럽입니다. 모스코바도 설탕은 긴 건조 시간을 통해 진한 단맛을 가지게 된 제 커피처럼 일반 설탕보다 강한 단맛을 가지고 있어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물과 모스코바도 설탕을 일 대일 비율로 혼합한 시럽 이십팔 그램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럽은 제 창작 음료의 전체적인 단맛을 상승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농도가 매우 짙어 천천히 녹다 보니 저는 미리 녹여놓은 시럽을 사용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가장 중요한 재료인 bitterness를 만들어낼 재료로 저는 맥주를 양조할 때 사용하는 홉을 선택하였습니다. 홉은 제 커피와 마찬가지로 복합적인 과일의 향미는 물론 매력적인 bitterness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택하였는데요. 하지만 오늘은 모든 재료들이 더욱 조화로운 균형을 이룰 수 있도록 홉이 가지고 있는 bitterness만을 추출하여 제 창작 음료에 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 그램의 홉과 일 리터의 물을 육십 분 동안 끓여주어 홉이 가지고 있는 가벼운 향미 성분들을 날려주고 매력적인 bitterness만을 추출하였습니다. 음료에는 총 이십 그램을 사용하도록 할 텐데요. 홉이 가지고 있는 bitterness는 음료가 너무 달거나 시지 않도록 밸런스를 형성하는 것은 물론 시나몬의 새로운 flavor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제 음료를 조금 더 차갑게 만듦과 동시에 부드러운 질감을 형성하기 위해 아이스 큐브를 넣고 질소를 주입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 창작 음료는 모든 향미가 가장 밸런스 있고 너무 차갑지 않은 시원한 형태의 음료가 될 건데요. 제공받으신, 제공받는 제 넓은 볼과 얇은 림을 가진 잔은 제 창작 음료의 맛들을 더욱 섬세하게 경험하실 수 있도록 도와줄 겁니다. 제공받으신 제 창작 음료는 가볍게 swirling하신 뒤 편하게 즐겨주시면 되는데요. 제 창작 음료에서는 크리미한 텍스처와 다크 초콜릿, 럼에 절인 건포도와 시나몬의 flavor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bitterness를 통해 신맛과 단맛이 더욱 균형 잡히고 복합성이 상승되는 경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마치 과일이 들어간 흑맥주를 마시는 듯한 맛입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에스프레소 준비하겠습니다. 저는 앞선 두 가지 음료를 통해 경험했던 bitterness의 긍정적인 역할들이 다른 첨가물이 들어가지 않은 에스프레소에서도 온전히 공감되길 원했고, 그래서 마지막 음료로 에스프레소를 준비하였는데요. 그럼 보다 긍정적인 에스프레소 경험을 위해 앞쪽에 놓인 볼을 한 모금씩 드셔주시고 description 카드를 반대편으로 뒤집어 주시길 바랍니다. 제 에스프레소에 자세한 tasting note가 담겨 있습니다.
뛰어난 밸런스가 특징적인 제 에스프레소에서는 다양한 계열의 향미를 경험하실 수 있는데요. Medium high sweetness, medium high acidity, medium bitterness의 밸런스와 카카오 nibs, passion fruits, 레드와인의 flavor, medium light body, juicy하고 silky한 텍스처, 그리고 산도가 조금 있는 다크 초콜릿의 aftertaste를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오늘은 bitterness를 통해 단맛과 신맛이 더욱 균형 잡히는 경험을 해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에스프레소는 앞쪽에 스푼을 사용하여 천천히 열 번 저은 후에 드시면 되고, 사용하신 스푼은 다시 유리볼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마치겠습니다. 하이. 네.